날라리 보이세요? 우리가 보통 할 땐 이랬어요. 아빠 다리 오른쪽 이게 폼 납니까? 오른쪽 폼이 납니까? 손을 조금 섞이는 폼 나지? 자, 해봅니다. 시작. 오른쪽 어머야, 된다 된다. 이거 어르신 연세 되면 잘 안 되거든요. 잘한다. 다시 한번 시작. 오른쪽. 자, 아빠 다리 오른쪽 시작. 아빠 다리 오른쪽. 우와. 한 번만 더 시작. 아빠 다리 오른쪽. 그럼 엄마 다리는 그저 되겠지? 자, 엄마 다리 시작. 엄마 다리 왼쪽 왼쪽 억지로 네 개 만들어야 돼. 자, 시작. 왼쪽 이거 두 개 빼야지. 근데 왼쪽. 자, 시작. 왼쪽 쪽 할 때 칩니다. 자, 시작. 엄마 다리 왼쪽. 우와, 이거 뭔 일이고 쌤. 언제 엠비씨 기자 와붙다. 우리 잘하니까 소문나가. 자, 다시 한번 아빠 다리 엄마 다리 동시에 갑니다. 어르신 할 수 있어요. 몸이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. 오른쪽은 오른쪽 치고 예. 왼쪽은 왼쪽 갑니다. 자, 화이팅! 화이팅! 시작. 아빠 다리 오른쪽, 엄마 다리 왼쪽. 와 이래 잘하시노. 송아지 가봅니다. 시작. 송아지 송아지 얼룩 송아지 으쌰 엄마 손 얼룩소 엄마 닮았네. 강아지 강아지 얼룩 강아지 엄마 개도 얼룩개 엄마 닮았네. 좋다. 되니까 좋아요, 안 좋아요? 뭔지 우리가 그냥 요렇게 요렇게만 두드리는 거하고 요렇게 움직이는 거하고 좀 다르지? 폼 납니다. 자, 요걸 그러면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.